드디어 대난투가 다운이 완료됐습니다. 드디어 기대하던 대난투인데요. 보죠. 일단 오늘은요, 어드벤처 위주로 좀 할까 해요. 멀티 말고 어드벤처 하다가 중간에 멀티 하다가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그 3다스 때도 꽤 재밌었거든요. 쫄? 남자는 쫄지 않아. 잘 모르시는구나. 남자는 쫄지 않습니다.
とりどりの色たちが紡ぐ炎の螺旋、果てしなく続いてく、遥かから受け継いだ光。
와. 이제 해금도 해야죠. 싱글 대전도 하면서 해금하면 좀 빨리 된대요. 그리고 이 오프닝 때 존버하고 있으면 튜토리얼이 나온답니다. 튜토가 나온대요.
空が落ちたあ の日目にしたのは、
아니, 해금은 해야 돼. 트레이너.
散る友情をかつきない良い闇が永遠に続くようなし島の中、無数の魂がほのかなを打つ命の灯火、すべての人たち吹き抜けてゆく風に
<laughs> 저건 뭐야? 저 태극 같은 건 뭐야? 미피 트레이너. <laughs> 미. 마리오 무서운 거 봐. <laughs> 나 쟤 팔콘인가? 쟤도 그 아미보 있었는데.
生けるものが
트레이너는요, 특이하게 몬스터 3마리를 번갈아 가면서 쓸 수 있대요. 꼬부기, 이상의 꽃, 그 다음에 이제 리자몽. 노래도 정말 좋아요. 제 어흥몬이었나? 꼬부기는 노진화예요. 꼬부기는 스피드형, 잠만보래. 리자몽은 파워형, 그 다음에 이상의 꽃은 그 밸런스형이요. 링크 보소. 여울이 귀여워. <laughs> 피카츄? <laughs> 피카츄? 나 저 이상한 빨간 파랑 저게 뭔지 모르겠어. 처음 보는 거야. 물론 처음 보는 게 되게 많습니다. 자, 슈퍼 스매시 브라더스 얼티밋입니다. 지금 여기서 존버하고 있으면요, 튜토가 나온대요. 어드벤처 모드 보스? 머난투입니다. 존버하면은 튜토가 나온다는데? 보고 할까요? 플레이 방법. 화면 밖. 밀려 나가면은 다운입니다. L스틱으로 이동하고요.
두 번 점프가 되죠. 이 게임의 핵심은 튕겨 나가지 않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맵으로 복귀하는 거? 그게 핵심입니다. 사실 맞으면서 못 배움. 이제 피로도가 쌓이면은 한 방. 날아가면요, 점프하고 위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게 빠유핸들의 방식이에요. 일반 필살기, 앞쪽 이동하는 거, 위로 하는 거, 내리는 거. 네 가지 타입입니다. 쉴드 가능. 회피 가능하죠? 게임이 은근 어려워요. 진짜 은근 어려워. 캐릭마다 이 필살기 있고요. 비장의 무기. 끝인가? 끝인 것 같은데, 자, 진행하죠. 획득! 렉스 모자, 미옷. 잠깐만, 이거 제노블레이드 그거 아니냐? 제노블레이드? 뻐끔 플라워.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기 구매 특전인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DL로 해가지고, 뭐야, 제일 비싼 거? 하여간 그거 해가지고 받았습니다. 파이터 세트 당연히 샀죠? 메타그로스. 하여간 5명이나 샀어요. 자, 일단 볼까? 게임 기타부터 볼까요? 클래식 모드. 배틀하는 거. 아, 이게 기본 배틀이네요. DLC 구매했습니다, 저는. 뭐야, 지금 설마 나 하는 거야? 벌써? 우리 피카츄를 일단 한번 해볼까요? 어드벤처 모드부터 하려 했는데 클래식 모드부터. 뭐야. 자, 당연히 어려운 거 하겠습니다. 남자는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제일 어려운 걸로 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해가지고 괜찮으려나? 상대방 트레이너인데? 자, 이게 점프지? 좋았어. 아, 잠깐만. 아, 지금 이 새끼 실패하는 거 보소? 아, 잠깐만, 형. <laughs> 아, 잠깐만. 잠깐, 잠깐, 피카츄 개쓰레기. 아, 잠깐, 피카츄 개쓰레기. 그렇지.
리장호 니가 와. 이거 어떻게 넘어가는 거였지 근데? 아, 넘어가는 거 모르겠는데? 소환했는데 잠깐만. 잠깐만. 안돼! 안돼! 죽었어. 넘어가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제가 점프를 잘 못하는 거예요. 못 넘어요 저거 아예? 넘어가는 방법 있지 않나? 나시는 못 넘나? 나가는 거 어떻게 해? 아, 일로 나가는 거구나. 겁나 높아가지고 힘든데요. 자, 대난투 가죠. 통산전. 일단 뉴스 좀 볼까요? 뉴스에서 나 이거 받을 수 있는데? 제가 원래 이제 패키지를 구매했다가 오늘 그거 했거든요. DL 그걸로 샀어. 하여간 제일 비싼 거. 지금 통산전밖에 없나? 통상전? 어드벤처 모드 어디서 하지? 아, 여기 있구나. 가죠. 튜토는 이제 메인 화면에서요. 존버하고 있으면 나옵니다. 메인 화면에서 등불의 별 처음부터 하죠. 난이도는 보통 하겠습니다. 남자는 보통 아니겠습니까? 지금 아까 이제 분위기 보니까 보통 아니면 힘들 것 같아.
今 日こそ決着をつけてやる。
쫄았다녀. 봐주는 거지. 이게 몇 년 만인데. 아, 지금 다 까먹었어요. <laughs> 제가 최종 보스인가 봐요.
一人で10体ぐらい倒せればいけるか。
ここまで来たらやるしかないでしょ。
僕たちならきっと勝てる。
가위바위보? <laughs> 근데 피치는 어디서 나오네요? 나 제 아미본 있었는데 누군지 모르겠어. 나쁜 손. 뭐야? 키오스요? 키오스 아니구나. 오, 뭐 나온다. 오, 연출 보소. 그래, 이런 게 연출이지. 뭐야? 다 개털린 거 아니야? 띠용. 야, 전부 개털린 거 아니야? 물감 뭐냐? <laughs> 야, 설마 숨으려고 물감 깐 거야? <laughs> 저게 뭐야? 야, 겁나 웃긴데? 제 링여 같아.
커비. <laughs> 야, 오, 커비 오래 버틴다. 오, 커비. 오. 뭐야. 그냥 가만히 있는데? 오, 커비가 제일 빠른데요. 이리하여 이 세계는 키라의 손에 넘어갔다. 싸울 수 있는 파이터는 전멸했다. 지금까지 대난투를 봐주신 분들 모두 고생 많이 했습니다. 다들 고생 많이 했습니다. 게임 시작하자마자 엔딩이네요. 오, 커비 살았는데? 히오스였습니다. 커비는 살았습니다. 나 예전에 커비 많이 했는데. 야, 배경 이쁜가 봐. 얼티밋, 등불의 별. 똥비? <laughs> 마시마로 같아? 왜 마시마로보다는 표정 귀엽지 않아? 뜨거워. 내 몸이 녹아내리고 있어. 뭐야 이거? 복제하는 건가? 그러네. 복제하네. 파이터의 모체를 카피해서 보디를 생성했죠. 복제품이죠. 중국산 짭퉁 피규어. 어제 색칠한다. 색칠하나? 오, 색칠됐는데 빨간 눈. <laughs> 아, 이래서 빨간 눈이구나. 아, 이게 짭퉁이어가지고 빨간 눈이었네요. 이게 분위기 좀 무서워. 이게 어드벤처 모드인데 어드벤처 모드 볼륨이 좀 큰가 봐요.
현재 이 게임 메타 평점은 93점입니다. 제가 키라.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데, 자, 볼까? 머드로그, 스피릿. 스피릿은 실체에 빼앗겨서 의식체가 된 존재. 보디에 씌어있다. 성질이 깃든다. 격파하여 스피릿을 구하라. 공격력과 방어력은 attacker로 정해진다. attacker를 편성하자. 자, my 편성. 보면은 없죠? 당연히 없습니다. 이번에 분량이 좀 커요. 커비 말고는 아예 없습니다. 자, 도전하죠. 스피릿 없지 않아? 아예 없는데? 아, 메타그로스 있구나. 메타그로스. 서포트는 없고요. 도전하죠. 마리오. 첫 바다는 마리오입니다. 지금 내가 키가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이거였지? 그 다음에 이건 차는 거고. 이거. 후! 야, 제가 가만히 있는데 쟤? 후! 그나마 안 해, 얘. 그렇지? 커비는 그나마 해봤던 애여가지고 익숙하죠? 그렇지? 오호! 와! 빅토리! 이게 바로 날이다. 서포터를 얻었습니다. 운이라 소지. 자, 레벨 8. 그나마 커비는 제가 할 줄 아는데 <laughs> AI가 좀 등신인데? 기술을 몇 개 좀 아는 애요. 지금 헷갈려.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헷갈려요. <laughs> 이번 상대방 EV인데? 자, 서포터에 이번에 넣고 도전하죠. 우리 귀여운 EV잖아? 적폐 V. 요시. 후! 뭐야? 그렇지! 와우! 잠깐만, 야, EV 새끼 봐. 아니, EV 새끼가? 그렇지! 날라갔고, 요시 새끼. 요시는 버려야 제맛이지.
아, 잠깐만. 이거 아닌가? 아, 쉴드 이거였나? 쉴드 이거고. 잡는 게 뭐였지? 오! 아, 잡는 게 이건가? 잠깐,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맞구나. 잡는 게 뭐였지, 근데? 이게 스매시. 오! EV까지 구했습니다. 지금 제가 키를 다 몰라가지고 이것저것 테스트를 좀 할 거예요. 자, 다음 가죠. 부옥. 편성 볼까요? 우리 attacker에 EV가 생겼는데 EV보다는 메타그로스가 훨씬 좋네요. 서포터는 뭐 다른 거 없고 가죠. 그냥 지금 난이도 보니까 스매시만 박으면 될 것 같아. 잠깐만. 이거지? 이거. 이 새끼 보소. 야, 안 맞는데? 이 새끼 보소. 그렇지? 지금 애가 보니까 좀 멍청한데, 호! 가시고요. 더럽다니요. <laughs> 이거 하셨고. 야, 지금 보니까 AI가 레알 댕청해. 이거 할만하네. 완전 댕청댕청해요. 이 정도면 뭐 다들 잡밥이죠? 무서울 거 없지? 자, 마리오. 야, 진짜 무서울 게 없는데? 그냥 가죠. 초반인데, 아, 너무 댕청한데? 야, 그냥 이거 뭐야, 강공격만 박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 자, 일단 이거 던지고요. 자, 봐. 빵! 뭐야? 이게 뭐하냐? 아, 이게 뭐하냐? 진짜. 지금! 그렇지! 자. 후! 아니, 애들 너무 멍청한데? 지금? 뭐야, 오! 그것도 막았어! 오! 아니, 컴퓨터 너무 못하는데요? 진짜? 이제 복귀할 것 같다. 컴퓨터 너무 못하는데? 아, 진짜 너무 못해. 봐? 봐? 그냥 이것만 박으면 돼요, 이것만. 안 되겠다. 데려가죠.
잠깐만. 잠깐만. 점프, 점프, 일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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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왜 그랬지? 아, 바로 저게. 아니, 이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된대. 와, 일났다. 컵이 좋은 게 뭐냐면요, 이 볼 빵빵 해가지고 날라다닐 수 있는데, 봐요. 보여줄게. 이거 할 수 있거든, 이거. 지금 무빙 보소. 잠깐만, 이거 한 다음에 이건가? 이렇게구나. 잡는 키가 뭐였지, 근데? 기억이 안 난다. 잡기가 필요한데. 그렇지? 오! 아, 잠깐만. 아, 우. 아, 튀어야 돼, 튀어야 돼. 자. 안 돼! 이 새끼 이거. 맞아라, 맞아. 자, 이게 바로 아이템의 힘이다, 새끼야. 자, 칼 먹고요. 안 돼, 안 돼. 점프, 점프, 안 돼, 피해! 그렇지. 지금이야. 조져. 그렇지. 후! 오냐? 그렇지. 이게 바로 실력이다. 그렇지. 가시고, 썰어주고, 후! 야, 쟤 아직도 안 죽었냐? 와, 진짜 언제 죽냐? 자, 122. 그렇지. 자, 필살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안 돼. 내가 죽으면 안 돼. 그렇지. 이거 봐. 필살기. 안 돼, 안 돼. 아니, 형. 아니, 형. 와, 실화인가? 아니, 이게 뭐야. 잠깐만. 잠깐만. 나 103이 나도 위험해. 야, 쟤 그거 가드 생겼어, 가드. 야, 개 위험한데? 진짜 위험한데? 어떡하지? 자, 이래 뜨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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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헤이. 야, B 버튼 뭐였냐? 이거였나? B 버튼 맞지? 그렇지! 게임이 좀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분위기 보니까 게임 버그가 있네. 야, 너무 봐줬네. 아, 안 되겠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안돼, 안돼, 안돼. 위험. 위험, 위험. 아, 저 뭐 했는데, 저 뭐, 아, 저 못 먹었다. 저 겁나 좋은데. 자, 일단 가드하고, 가드하면서 움직이고. 안돼, 안돼, 안돼. 아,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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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아, 위험, 위험. 좋았어, 올라왔죠? 그렇지! 와우, 빅토리! 크, 역시 선빵은 명치. 맞습니까? 선빵은 명치. 이게 바로 실력이다. 그동안 제가 좀 봐줬는데 드디어 이겼습니다. 자, 편성에서 파이터 교체할 수 있다. 이번엔 그럼 마리오로 한번 해보죠. 아, 게임이 좀 약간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요. 진짜. <laughs> 원래 좀 더 화려하게 할 수 있는데 제가 아직 익숙하지 않습니다. 이제 파이터 마리오 생겼지? 뭐야 이거? 아니, 마리오 좀 써보고 싶은데? 저기요? 니마? 마리오 좀 써보고 싶은데 왜 ready to fight밖에 안 나오지? 아, 이거구나. 그럼 커비 색깔 바꾸는 거고. 왜 클릭이 안 돼? 아니야, 마리오 지금 먹었어요. 마리오 먹었는데 도대체 뭘 눌러야 돼? 랜덤밖에 안 되는데? 클릭이 안 되는데? 뭐지? 클릭이 안 돼요. 접속 끊김 뭐야? 뭐야 이거? 혹시 해보신 분 있나요? 없나? 야, 이거 안 돼. 아, 개판인데? 레디하면 그냥 나가져요. 마리오 클릭하고 싶은데 클릭이 안 돼. 아, 끊기에 따라 선택이에요? 아, 그렇구나. 끊기에 따라 선택이구나. 오, 감사합니다. 랜덤 바뀐 이유가 저걸 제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제꼈어가지고. 하죠? 가디언. 나는 이거 왜 들고 있는 거냐 이거? 이거 젤다맵이네. 후!
야, 잠깐만. 야, 피가 나오는데? 뭐야? 아, 잠깐만. 오, 개쎄. 아, 잠깐만. 아, 못 올라왔다. 안 돼. 아니, 커비가 안 되니까 올라오기 힘드네. 이게 올라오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 <laughs> 아, 이게 올라오는 게 겁나 어려워요. 그러니까 2단 점프한 다음에 위로 점프한 다음에 위로 공격까지 해야 돼. 그래야 올라올 수 있어. 그 다음에 기술이 아, 이렇게 했구나. 후! 후! 와, 이거 댕꿀인데. 후! 뭐야? <laughs> 아니, 이거 보소? 이게 댕꿀이었잖아. 피글렛님 반갑습니다. 좋은 밤입니다. 아, 잠깐만. 아, 나 기술 좀 보자, 야. 기술을 좀 봐야지. 하이. 기술 좀 보자. 게임이요? 이 게임 되게 캐주얼하고 좀 어렵긴 한데 간단하게 즐기긴 또 할만해요. 어렵다면 되게 어렵고요. 쉽다면 또 되게 쉬워요. 근데 바이오핸드라고 싸우면은 아마 개털릴걸요? 저도 개털려요. 너무 게임 좀 바이오핸드라고 하긴 좀 어려워가지고. 야, 얘는 지금 괜찮은 기술이 이거밖에 모르겠다잉. 후! 와! 제이대결? <laughs> 지금 괜찮은 기술이 이거밖에 모르겠네. 플레이 타임은 둘 다 비슷할걸요? 근데 이 게임은 되게 즐기면은 오래 즐기면 엄청 즐겨요. 파이터 한 명씩 있다. 지금 구할 수 있는 건 한 명뿐. 왼쪽으로 하죠. 마르스. 아니야. 마을 주민. 시크. 마을 주민 가죠. 여기 이 게임에도 피카츄 이런 거 나오고요. 글쎄요. 포켓몬스터가 좀 더 간단하긴 한 것 같긴 한데. 간단한 건 포켓몬스터. 이 게임은 좀 파고들면 어렵긴 한데 글쎄요. 아, 애매하긴 하다. 캐주얼하게 즐기도 할만해요. 자. 맞아. 아, 마을 주민. 안 돼! 포켓몬도 상성 때문에 좀 어렵긴 하지. 진짜. 후! 아, 진짜. 오, 아차! 와! 이게 진리야. 마리오 보니까 이게 진리였어, 이게. <laughs> 대박인데?
포켓몬 상성 때문에 꽤 어려워요, 진짜. 그렇지? 아, 잠깐만. 야, 이 새끼 잘하는 거 보소. 그렇지? 이건 못 오겠지? 오냐, 설마? 야, 오네, 와. 이걸 또 오네. 그렇지? 끝났어. 생긴 게 나야? <laughs> 아니, 뭐가 좋은지는 사실 취향 차이여서 애매하긴 해요. 둘 다 아이들이 하기엔 괜찮은데, 근데 두 게임 다 파고들면 또 되게 어려워요. 그게 있어요. 스킬 트리가 있네요. 파고들면은 둘 다 어려워요. 근데 캐주얼하게 하기에는 둘 다 괜찮아요. 그런 건 좀 있습니다. 게임이 좀 그런 식이에요. 저 왼쪽하고 이제 위에는 막혔네요. 진짜 살아오는 건 너무 잘해. 이번엔 동습을 사용하죠. 접속 끊고요. 그 다음 빌리저. 빌리저 사용하고 바로 가죠. 지금 보면은 컴퓨터가 닭을 치는 것 같던데? <laughs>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아, 슬롯이 부족하구나. 킹브이는 능력치가 구리던데. 불리한 속성이라고? 스피릿이 불리하단 거야 설마? 이렇게 해볼까? 킹브이가 있습니다. 쓰면 레벨 증가하는 것 같아요. 네, 류키님. 웬디. 야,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아, 에반데? <laughs> 이게 짜세지 뭐. 후후, 일단 한 명 가셨고. 후. 아이헤이, 좋았어. 맞아, 마을 주민도 나 예전에 많이 했었지. 가시고요.